브이로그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저는 진짜 제 주변 사람 모두한테 얘기해요. 할 수 있으면 해. 당장 시작해. 지금 해. 절대 레드오션 아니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한시연입니다. 일반 회사원이고 직장인 브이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요즘은 먹방 쪽으로 조금 더 성격이 강해졌어요. 근데 어쨌든 직장인 브이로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벌써 일 년이 넘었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그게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방콕 여행을 준비 중이라서 후기 같은 걸 찾아보는데 후기를 영상으로 만드셨더라고요. 그 영상이 되게 저한테 신선한 충격? 되게 좋은 의미로 자극이 돼서 소니 액션캠을 샀거든요. 그거가 한 오십몇만 원 정도 했었는데 그거를 일단 지르고 나서 갔다 왔어요. 갔다 오고 나서 이제 편집을 하는데 참 뭐 유튜브에 채널 만들어가지고 올리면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올렸어요. 정말 낮은 퀄리티로. 관련 영상 같은 거 뜨는 걸 보니까 그때 이제 알게 됐어요. 브이로그라는 시장을. 다른 분들은 일상 브이로그를 많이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요 오십만 원짜리 액션캠을 샀기 때문에 본전을 뽑아야 된다. 근데 여행을 자주 가는 건 아니니까 뭐 일상도 많이 찍어서 올리셔서 저도 뭐 그거 따라했습니다. 본전 뽑아야지 이거. 컨텐츠를 가지고 뭔가 하게 되는 사람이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요. 디자인과를 전공을 했는데 정말 어, 사 년 동안 그 비싼 돈을 바르면서 딱 얻었던 거는 창의적이거나 컨텐츠를 만드는 일은 나랑 맞지 않는다. 빠른 손절, 빠른 포기를 하고 졸업을 했어요. 그냥 노는 거 참 좋아했어요. 맞아요. 노는 거, 노는 거 진짜 좋아하는데 친구들이 막 같이 노는데도 너는 차라리 이렇게 놀 거면 매뉴얼을 작성을 해봐라. 어느 몇 단계까지 흥이 날 수 있고 몇 단계까지 뭐 미친 듯이 놀 수 있고 그런 매뉴얼을 작성을 해라. 우리끼리 막 웃으면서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 또 그걸 생각해보니까 내가 하는 게 제 나름의 노는 모습을 <laughs> 이렇게 보여드리니까 막 좋아해 주시는데 이게 그 매뉴얼화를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나름의 제 채널에서. 어떤 성격의 채널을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브이로그는 특성 자체가 시장이 좁아요. 좁은 대신에 영상을 길게 넣을 수가 있고 약간 덕후들이라고 하죠. 이쪽 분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이쪽 분야를 좋아해요. 그러니까 영상 길이가 길기 때문에 광고를 좀 여러 개 넣을 수 있고 그거는 영상에서 광고 수익을 뽑을 수 있다는 거고 브이로그에서 구독자 충성도가 높다는 거는 유튜버의 광고 단가가 높아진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브이로그를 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한테 뭐 가족한테도 엄마한테도 할 수 있으면 해. 당장 시작해. 지금 해. 절대 레드오션 아니니까. 회사 수익을 넘어선 지는 오래됐어요. 만명 기점으로 회사에서도 다 알게 됐어요. 특히나 회사는 뭐 한두 명 알면은 다 아는 거니까. 일반적인 한국의 회사라면 용인이 되지 않을 확률이 높아요. 외, 외국계 회사이고 그리고 윗분들이 정말 사고가 유연하시고 정말 젊게 사시는 분이고 부원장님이나 이사님들은 나도 유튜브를 하고 싶다 <laughs> 하시는 그런 편이라서 정말 다행히 저는 이거에 대해서는 터치를 받지 않았어요. 저는 재밌게 그냥 항상 이야기해 주시고 하니까 더 회사에 대한 애사심이 엄청 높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를 하면서 회사를 더 좋아하게 됐어요. 그렇게 넓은 마음으로 용인해 주는 곳이 많지 않을 거거든요. 그러면 막 무리해서 회사에서 그걸 찍으려고 하지 마시고, 저도 직장인 브이로그라고 소개는 하지만 사실 제 영상 그거 보면은 회사에서 있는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회사에서 찍는 시간이 생각보다 없어요. 외국계 회사인 저조차도 이렇게 눈치를 많이 보는 편인데 일반적인 회사 다니면서 막 무리하게 그러시지 마시고 회사 외에서 출근 전이라던가 아니면 퇴근 후의 모습이라던가 주말의 모습이라던가 충분히 찍을 수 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그러니까 굳이 회사라고 국한을 안 지으셨으면 좋겠어요. 생각보다 회사에서 찍을 수 있는 게 없어요. 진짜 맨날 보면 카메라에 표정 썩어 있고 찍을 수 있는 거 없어요, 진짜로. 저는 채널이 더 커진다고 하더라도 제 중심은 본질적으로 제가 회사원, 직장인이라고 생각하는 이 그 피가 흐르고 있는 것 같아. 어쩔 수 없어. 넌 일하지 말라고 해도 할 거야, 아마. <laughs> 기를 쓰고라도 일을 할 거야. 게으르고 나태한 인간이거든요. 그래서 이거 없으면 아마 유튜브 업로드 더, 더 안 할 것 같아. 더 못 할 것 같아. 진짜 제 멱살 잡고 끌고 가는 수준이거든요. 일어나, 지금 일어나야 돼, 회사 가야 돼 하면 어쨌든 내 하루는 시작이 되니까. 제 코어는 회사고 요거, 요게 저를 지금 지탱하고 있는 가장 큰 원천이기 때문에 제 채널의 규모랑은 상관없이 그만둘 일은 없습니다. 저는 활동적인 걸 좋아하는 사람이니까 뭐 운동이라던가 자전거라던가 뭐 이런 유튜브라던가 뭐 요런 쪽에 제가 좋아하는 쪽으로 이런 사이드 프로젝트를 벌이는 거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은 또 본인이 좋아하는 쪽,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그런 쪽에 또 취미를 가지신 분들은 그런 쪽에 사이드 프로젝트를 아마 하시겠죠. 근데 그런 식으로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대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가지면 분명히 이건 진짜 일에 도움이 됩니다. 너무 되게 활력이 돼요. 피곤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혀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제일 피곤해. 그냥 그 똑같이 몸이 건조한 반복된 일상을 살아가는 게 그게 제일 피곤해요. 그리고 사람의 몸이라는 게 진짜 신기한데, 다 운동 같은 거 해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처음 하루 이틀 막 하고 막 다음날 되면 너무 힘들고 아프고 근육통 오고 이러는데, 근데 사람 몸이 진짜 신기한 게 그렇게 죽을 것 같더라도 그거 한 이 주, 삼 주만 반복되면은 그 운동이 안 힘들어지거든요. 제 일상도 똑같아요. 저 스케줄이 가능해? 저 일반 회사원이 저게 가능해? 하는데 하다 보면 그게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게. 이거 진짜 너무 뻔한 말인데 너무 중요해. 이거는 그냥 그냥 해, 그냥 해. Just do it이야. 이거 말고 없어요. 이거 누구나 다 하는 말이야. 근데 실행이 안 되는 말이죠. 이거는 그냥 시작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시작.